할렐루야. 고난주간 특별밤 기도회 시작하는 이 밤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헌금 기도는 제가 마칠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야흐로 사쿠라가 피는 계절이 왔습니다. 저는 벚꽃을 정말 좋아합니다. 그래서 1년 중에 벚꽃이 피는 요즘을 가장 좋아합니다. 아마 이번 주가 부산에서는 이 벚꽃을 가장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아닌가 하는 전망을 해봅니다. 그렇다고 특밤 빼먹고 벚꽃놀이 가라는 그런 그렇게 가는 의없는 성도님은 이 자리에 없겠지요. 네, 특히 요즘은 기도하기 좋은 계절입니다. 시원한 봄바람을 맞으며 하나님과 대화하기 좋은 계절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시간 예수님께서는 벚꽃놀이 가지 아니하고 봄바람을 맞으면서 특별밤 기도에 나오신 성도님들에게 특별하고도 시원한 그런 풍성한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예루살렘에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 후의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베다니에서 하루 저녁 유하신 후에 그 다음 날 일어난 일이며 고난주간의 둘째 날 아침에 다시 성으로 들어오시면서 무화과 나무 곁을 지나실 때 일어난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그때가 언제입니까? 유월절의 며칠 전이죠. 요즘으로 말하면 3월, 양력 3월 말 내지 4월 초순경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요즘 같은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는 벚꽃은 만발하게 필망정, 이 무화과 나무는 도저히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때가 아닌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는 3월에 잎이 나서 6월에 가야 열매를 맺습니다. 말하자면 무화과 자체로서는 아무런 죄가 없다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르게 보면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시장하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인성을 가지셨기 때문에 배고픔을 느끼셨습니다. 아침엔 너무 일찍 일어나서 움직였는지 예수님은 배고프기 시작했습니다. 배고프니까 신경이 예민해졌고 슬슬 짜증이 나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배고프면 예민해지지요. 마침 잎이 무성해서 열매가 많을 것 같은 무화과 나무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라도 따먹고 여기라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재빨리 그 무화과 나무 가까이 가서 열매를 따먹으려고 보니까 열매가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안 그래도 배고파서 짜증이 났는데 있을 줄 알았던 무화과 열매가 없는 것에 대한 짜증이 폭발해서 그 감정을 못 이겨 저주하고 화를 내며 꼬장을 부린 것처럼 비춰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아는 예수님이 그런 분이 아니심을 우리는 다 알고 있죠. 예, 40일 동안 물 한 방울 먹지 않고 금식하신 분이, 그리고 들판에서 배고픈 줄 모르고 떡을 떼어 수만 명을 먹이셨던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고작 아침밥 안 먹었다고, 그것도 자기 소유도 아닌 길가에 있는 무화과 나무가 열매가 없다고 해서 그렇게 화를 낼 뿐이 아니라는 것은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동안 예수님이 보이신 모든 이적은 그 하나하나마다 독특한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각 이적의 의미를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당시의 그 전후 상황을 잘 분석해서 전체 문맥과 이렇게 연결해서 살펴봐야 하는 것입니다. 우선 예수님이 무화과 나무가 이제 겨우 잎이 나기 시작했고 열매를 맺을 시점이 아니라는 사실을 몰랐겠습니까? 알고서도 그 나무를 저주했다면 괜히 죄 없는 나무에다 본인이 시장하신 것을 화풀이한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이 사건과 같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마가복음 11장 13절에 보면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고, 이 무화과의 때가 아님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본인의 시장했던 사정과는 상관없이 그 이적을 통해 제자들에게 어떤 다른 가르침을 주시려는 목적이 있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왜 예수님은 무화과 나무를 저주했을까요? 이 말씀은 무화과가 열매 맺는 과정을 알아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무화과 잎은 봄부터 무성하지만 그 열매는 유월절이 시작되는 4월경부터 초막절이 시작되는 10월경까지 무려 5번이나 쉬지 않고 열매를 맺습니다. 이 6개월은 이스라엘에서는 여름에 해당하는 기간입니다. 또는 건기라고 합니다. 비가 전혀 오지 않는 기간이라는 뜻이죠. 결국 무화과는 대표적인 여름 과실인 것입니다. 하지만 여름이 갓 시작되는 4월경에 맺히는 첫 무화과와 이후에 차례대로 맺히는 그 네 번이나 열리는 그 무화과는 그 크기나 당도나 생김새에서 큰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어로 첫 열매 무화과는 파게라고 하고, 그리고 일반적인 그런 무화과는 테헤나라고 구별해서 말합니다. 결국 무화과 저주 사건은 두 히브리어를 구별해서 읽음으로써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찾으신 열매는 파게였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테헤나의 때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유월절에 당연히 맺혀야 할 파게가 없는 것을 보시고 그 무화과를 저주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앞뒤 상황을 잘 살펴서 말씀과 연결해 보면 무화과에 당연히 맺혀야 할 파게가 없어서 저주하신 것 외에 다른 의미도 있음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사건을 시간별로 더 구체적으로 기록해 놓은 마가복음 11장 12절에서 25절까지 보면 이 이적은 그 앞에 있었던 성전 청결 사건과 동일한 맥락에서 일어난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 청결을 위해 성전으로 가는 날 아침에 이 나무를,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고, 성전에 들어가서 청결케 하신 후에 해가 저물 때 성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아침에 그 나무 앞에 지나갈 때 베드로가 무화과 나무가 뿌리로부터 마른 것을 보고 왜 저주하셨는지 질문했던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 사건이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이틀에 걸쳐 진행되는 동안 그 사이에 성전 청결 사건이 삽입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다시 상황을 다시 한번 재구성해 보면 이렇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 입성 첫날 성전에 올라가 보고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어야 할 성전이 강도의 굴혈로 바뀌어 있음을 보고 분노를 금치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외식적인 종교 행위에 대해서 너무나 안타까워하시며 하나님의 심정을 가지고 기도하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조용히 내려오셔서 베다니에 나가셔서 그냥 주무셨습니다. 그리고 둘째 날 아침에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오시면서 무화과 나무를 다시 보시자 성전에서의 열매 없는 제사를 드리는 종교 행위를 비유하기에 적합한 상징물로 보시고 저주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사물 하나도 그냥 허투루 보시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의 상황을 가장 잘 표현하는 것이 바로 잎만 무성하고 열매는 하나도 없는 그런 무화과 나무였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성전에 올라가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장사치들을 몰아내시고 그 후 셋째 날 아침에 그 의미를 제자들에게 풀어주신 것입니다. 그럼 어떤 결론에 이르게 됩니까? 무화과 나무 사건은 별개의 독립된 사건이 아니라 성전 청결 사건의 의미를 좀 더 구체적으로 나타내기 위해 예수님이 의도적으로 연출한 사건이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21장 13절에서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라고 하시면서 성전을 청소하신 후에 다시 믿음의 바탕을 둔 능력 있는 기도에 관한 말씀으로 무화과 사건을 결론 지으셨다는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당시에 유대 각지의 이방 나라에 흩어졌던 유대인들, 보통 그들을 디아스포라라고 하지요. 그들이 절기 때마다 제사를 드리러 예루살렘 성전으로 1년에 몇 차례씩 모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외국에서 온 유대인들이 성전세를 바칠 수 있도록 외국 화폐를 유대 화폐로 바꿔주는 환전상이 이 성전 가운데 있었습니다. 또 먼 여행길에서 희생 제물을 가져올 수 없기 때문에 제물을 파는 장사꾼들도 이 성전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장사꾼들이 성전뜰에서 그런 장사를 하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허락을 받아야 했는데 그게 누구냐 하면 바로 대제사장의 허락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러니 자연히 장사한 이익금의 일부를 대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에게 뇌물로 바치게 되었고, 그리고 또 장사를 하면서 비싸게 받아야 그런 뇌물 자금을 마련할 수 있었기 때문에 완전 성전이 시장통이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을 보시고 의분을 내시며 예수님은 성전 장사치들을 다 몰아내셨습니다. 그리고 성전에서 가르치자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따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21장 23절에 보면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하고 따졌습니다. 성전에서 무슨 일을 하든 반드시 그들의 허락을 먼저 받아야 하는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았다는 겁니다. 성전 청결 사건으로 주 수입원이 사라진 대제사장들과 그 권속들은 이 이후로 어떻게 하면 예수를 잡아 죽일까 모의하게 됩니다. 반면에 예수님은 무화과 나무 사건 이후로는 줄곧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이나 그리고 헤롯 당원들이나 대제사장 그룹들과 같은 그런 사람들과 천국과 구원에 관하여 논쟁을 벌이면서 그들의 위선과 가식을 지적하고 야단치셨습니다. 마지막 고난주간 내내 예수님은 형식적인 기복신앙으로 바뀌어버린 이스라엘의 그 영적 상태에 대해서 안타까워하셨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런 외식적이고 가식적이고 형식적인 아무런 열매가 없는 그런 아무 쓸모없이 허울만 남게 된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을 것이라고 마태복음 24장 1절에 성전 파괴에 대하여 예언하시게 됩니다. 그 당시 성전에 제사를 지내러 온 유대인들은 흠이 있든 흠이 없든 무조건 제물만 바치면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또 그들을 지도해야 할 영적인 지도자들조차 하나님의 신령한 일에는 아무 관심이 없고 자기들의 배를 채울 궁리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로마 제국과 결탁해서 자기들의 기득권을 유지하고 확장시키기만 바빴고 성전에서 하는 모든 일들을 그들의 이익하고만 연결시키려고만 했습니다.
구약의 호세아 선지자가 탄식한 그대로 돈이 우상이 되었고 성전은 그 돈을 숭배하는 강도들이 우글거리는 소굴로 만들고 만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제사장들과 장사치들의 부정한 거래가 성행하는 성전에서의 이 외식적인 기도와 예배로서는 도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고 오히려 하나님의 영원한 저주를 받는다는 것을 무화과 나무를 저주한 이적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기 위해 성도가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 무화과 나무가 예수님의 저주로 말라버리자 제자들이 그 연유를 물었습니다. 마태복음 21장 20절에서 22절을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을 보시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 무화과 나무 저주에서 기도의 능력으로 연결시켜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믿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인즉 믿음으로 의심치 않고 기도하면 산이 바다에 던져지는 일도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건을 풀어 설명한 마가복음 11장 22절의 기록에 따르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라고 했습니다. 성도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온전한 믿음이 있다면 얼마든지 능력 있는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의 믿음의 기도로 인해서 산을 바다에 던져지는 역사마저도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기도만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유일한 통로인 줄 믿습니다. 기도는 그분의 권능을 이 땅에서 실현하는 것이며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는 가장 손쉽고 빠르면서 가장 강력한 수단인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성도의 기도를 통해 큰 일을 이루시고 때로는 기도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일을 이뤄내십니다. 성경에서는 실제로 사막이 옥토로 그리고 그 반대로 큰 성읍이 광야로 바뀌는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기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산이 바다에 던져진다는 것이 가능한 일입니까? 금정산이 해운대 앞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가능한 일이냐는 겁니다. 인간이 어떤 수를 동원해도 절대 불가능한 일이죠. 근데 사회에서 안 되는 것은 군대에서는 다 할 수 있다고 하죠.
사단장이나 군단장이 여기 꽃밭이 있으면 좋겠다 하고 하면 그때부터 군인들이 작업을 해서 꽃밭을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부대에 스케이트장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면 밭을 갈아엎어서 거기에다 물을 부어가지고 자연적으로 얼려서 스케이트장을 만드는 것을 저는 군대에서 직접 목격했고 그 일에 가담했습니다. 하지만 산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은 아무리 군대라고 할지라도 힘들 것 같습니다. 군대에서 할 수 없다면 거의 불가능한 일이라고 할 수 있죠. 정말로 우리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천지가 개벽할 일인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이런 천지가 개벽할 일을 하실 수 있지만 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창조의 순리에 어긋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남편을 탤런트 엄기준과 같은 외모와 실력과 말빨을 달라고 기도하고 자기 아내를 탤런트 이재하와 같이 만들어 달라고 믿음을 가지고 기도한들 이루어지겠습니까? 네, 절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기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요즘 드라마의 대세가 펜트하우스라고 하죠. 아마 시즌 1에서 흥행몰이를 하고 있는 이 드라마는 시즌 2가 진행 중인데 아직 저는 시즌 2를 보지는 못했습니다. 아껴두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저보고 엄기준을 닮았다고 그러더군요. 드라마에서는 악역으로 아주 얍삽하게 나오는데 제 이미지가 그런가 하는 생각이 들면서 그리 기분이 유쾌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드라마상에서는 외모상으로는 젠틀한 모습이었기 때문에 그 말을 마음에 두고 얼마 전에 있었던 위임식을 앞두고 제 머리 스타일을 한 달 전부터 엄기준 스타일로 단계별로 커트를 하면서 준비를 했습니다. 한편 제 와이프는 위임식 때 한복을 입어야 해서 자기는 탤런트 전인아와 같이 한복 입은 모습이 온화해 보이고 여성스러워 보인다고 하여 자기는 전인아 스타일로 하겠다고 선언하며 한 달 전부터 전인아처럼 되고자 색조 화장품도 사고 매일 자기 전에 한 번씩 연습하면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미용실에서 올림머리도 하고 한복도 빌려 입고 그렇게 전인아처럼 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그렇게 준비하고 위임식에서 사진 촬영을 하고 사진 촬영하는 분이 기념으로 저희 둘이 찍은 사진을 액자로 만들어줬는데 그 사진을 보는 순간 거기에는 엄기준도 없었고 전인아는커녕 반인아도 없었습니다. 오대 사이비 교주 같은 느낌만 들더군요. 제가 엄기준이 되고 와이프가 전인아가 되는 일은 천지가 개벽하고 산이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는 만큼이나 힘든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런 것은 하나님도 원하지 않는 일이겠죠. 이처럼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믿음으로 하되 우리의 욕심이나 정욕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를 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원하는 기도는 무엇이며 우리는 무슨 기도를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과 같은 내용이 기록된 마가복음 11장 25절 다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서 서서 기도한다는 것은 성전에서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그 당시 성전에는 의자가 없었습니다. 모두가 서서 기도해야 했습니다. 또 성전에서 기도하되 남을 용서하는, 즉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사랑의 기도부터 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친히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본문 마태복음 21장 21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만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이 산이라고 하면서 어느 한 산을 딱 지목하셨는데 예수님이 바라본 이 산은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시온산을 가리킵니다. 그러면 바다는 어딜까요? 네, 보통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다라고 하면 사해 바다를 가리킵니다. 그러니 성전이 있는 산이 죽음의 바다라고 하는 이 사해 바다에 던져지라고 하여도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다시 말하면 참 성전이 되시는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음의 바다와 같은 그런 음부에까지 내려가시는 그 희생의 죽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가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의 기도로 능력이 나타나게 될 것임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십자가의 구원의 사역으로 완성된 은혜와 권능에 힘입어 믿음으로 기도하라고 명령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모든 것을 응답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에 있을 때는 주님이 직접 일하셨으나 이제 없으시니 기도를 통해서 일하겠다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큰 의미는 예수님이 우리 죄를 용서하기 위해 죽으신 그 뜻에 맞는 기도를 하면 무엇이든지 응답하겠고 본인이 하신 일보다 더 큰 일도 시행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즉 성도가 자신의 죄부터 씻고 다른 이의 죄도 용서해 주면서 그들에게 예수님의 사랑과 생명을 더 풍성하게 부어달라는 그 기도를 한다면 그 기도는 무엇이든지 응답하시겠다고 하신 그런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무화과 나무가 마른 까닭을 설명하면서 기도의 권능보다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강조하셨고, 또 십자가에 달리기 직전에는 성도의 믿음보다 하나님의 뜻을 더 강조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인하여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교회에 나와 자신과 이웃과 이 땅의 죄악을 사하는 기도를 할 수 있는 권세를 얻게 된 줄 믿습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은 도무지 갖지 못하는, 도무지 알지 못하는 권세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날의 교회와 성도가 반드시 회복되어야 할 권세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한 사건이 기도의 능력으로 이어지는 이유인 것입니다. 오늘 특별한 밤 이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은 각자의 특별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오신 줄 압니다. 이 중에는 너무나 급하고 중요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기도의 제목으로 삼고 우선적으로 기도하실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는 영혼을 살리는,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는 그 기도인 줄 믿습니다. 한 영혼의 구원과 그 영혼이 멸망당하지 않고 하나님께로 나오기를 간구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오늘 고난주간 특별밤 기도에 나오신 우리 주안교회 성도 여러분의 기도가 그냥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던 그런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라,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는 무화과 나무가 아니라 믿음으로 영혼을 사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랑을 실천하는 열매가 풍성한 영적인 무화과 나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